속삭여줄게.
우리의 모든 것.
팅글 인터뷰.
팅글 인터뷰.
나무젓가락. 뭐예요? 이걸로 닦으라고요. 깨끗한데. 이거 소용이 없어요. 무조건. 이게 짱입니다. 마지막은 됐습니다.
나무젓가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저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. 저 ASMR 짱 좋아하거든요. 시원해. 좀 깊게 가볼게요.
좋아.
<laughs> 아니, 나한테도 이게 오는구나. 털어줘야지. 청소 다 해줬다.
그 조심해. 그 ASMR에서 그 땅 하는 순간 소리 크게 들린다 알지?
생활운동.
아, 2두 운동이야?
응.
3두 2두야.
3두.
2두지 바보야.
2두.
어, 몇 번 가르쳐줬냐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너 먼저야. 나 먼저.
그래, 너 먼저 해.
먼저 하는 게 좋은 거지?
어.
그래.
바보야.
우산.
우산.
번연이
뭐야? 아, 이거 하는 거야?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얘 모른 척 하는데 얘 진짜 몰랐어요.
아니, 진짜 몰랐어. 아니, 진짜 몰라.
얘 진짜 얘 구구단 할 때도 그렇게 해요.
아니, 뭔 소리야.
제가 98 아침에 제가 구구단 할 때도 얘가 제가 98 하면은 어?
먼저 했죠.
기다려 <laughs> 기다려
아, 기다려, 어딨어.
기대 고대 구두 기 <laughs> 네, 정수리 딱밤. <clears throat> 네, 정수리 딱밤 들려드릴게요. 좀만 더 일로 오세요. 그죠?
안 아파.
알아. 그러라고 때렸어. 저는 그냥 먹으면 돼요. 장갑 낀 소리 ASMR 들어갑니다.
장갑을 왜 껴?
조용히 해. 하고 마지막에 아시죠?
응? 응? 어, 더러운 소리 나. 어? 이거 안에 손 넣어? 손 넣어? 손 넣어야 돼?
손 넣어야 할 수 있긴 해요.
뭐? 아, 오케이. 정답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거야, 이거. 내가 좋아하는 거지.
너가 좋아하는 거 맞아.
요거는 떡.
근데 무슨 떡이게? 무슨 떡이게?
가래떡.
그렇지. 저거는 맞아.
이거 꿀이래. 이게 찍어 먹는 거네.
맞아. 안돼 벗고.
아, 안 돼, 벗고 먹. 꿀이 모자라네.
아니, 국밥 먹으러 왔어.
구독과 좋아요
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